내년에 어때요? 돈이 위아래로 들어왔어요. 그죠?
어,
내년에 제도, 재를 내가 확실히 갖고 들어왔는데 돈 생각 나겠죠? 이분.
음,
내년에. 근데 어때요? 오묘, 오호, 사오, 나중에 좀 벌겠네요. 그죠?
음,
내년에 뭐 돈 벌 일이 있으실까요? 이거는 내 활동 무대도 되니까 내년에 조금 큰 무대로 한번 내가 한번 움직여 볼까?
활동 무대.
뭐 이런 모습도.
아, 이제 막 투자하기 시작했대요.
그쵸?
이제 막 투자를 하기.
네. 내년에 처음엔 좀 힘들죠? 이때는. 나 이거 돈 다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음,
이러다가 괜찮아지죠?
아,
일, 이, 삼, 사 분기부터 여기는 괜찮아지죠?
아, 삼, 사 분기부터 괜찮아지신다.
네.
음,
병오 정미 괜찮죠? 네.
음, 병호 정미 괜찮으시고.
네, 이때는 투자가 괜찮아 보이네요. 자, 말년에 어때요? 경신, 임대료 받죠?
음,
이거.
아, 임대료를 받으실 수 있,
그죠? 자, 보세요. 무, 병, 병이잖아. 양쪽으로 나갔죠? 결혼 일찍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네요.
늦게 해서 경신 만나야겠죠?
아, 삼십 세 이후.
물론 숙살기로 굉장히 세죠, 남자. 그죠?
음,
나하고 사신? 이거 좋다고 했죠, 내가?
네네.
네. 십구 금.
아,
나중에 경신 만나시면 됩니다. 투출을 하나도 안 시켜놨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쓰진 못해.
음,
위로 올리진 않았잖아.
음, 네.
그죠? 그러니까 내가 뭐 그렇게 이름나는, 이름난 간호사는 안 되는 거예요.
음, 의사 쪽은 아까 의사 쪽도 뭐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
어, 의사 괜찮죠. 자, 사신, 예, 있으면 뭐 찍고 찍, 어, 꼬매고 하는 거 이런 거 잘할 거, 어, 이런 거 잘, 현침살 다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건 잘하겠지.
아, 의사 괜찮아요? 아, 수술하는 거? 음, 아니, 아니 그러면 의, 의사가 되려면 의대 시험을 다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건가?
아니, 간호사로 해도 돼요. 그냥 간호사로 해. 무슨 의사까지 간다고 그래. 그냥 간호사라고 의사를 만나.
아, 의사를 만나?
응.
<laughs>
건물이 있단 말이지, <laughs> 나중에.
그렇죠. 저 확실한 건물인데, 경신. 아, 아주 뭐 말년이 좋으시네요. 아, 건물이 있다는 건 건물주. <laughs> 말년에, 예, 말년에 건물주.
그쵸, 건물주? 건물주. 아, 건물주.
확실한 건물.
원래 더 나이 들어서 왔으면 내가 또 이 상황에서 한마디 하는데 아직 안 왔으니까. 네.
음.